네, 도구 교환 하나만 할게요. 원래 관평 데려갈 생각이었는데 어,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. 레벨이, 관평은 레벨이 높은 편이라서 굳이 안 데려가, 지금 안 데려가도 될 것 같고요. 좋은, 좋은 장비는 당연히 단기 접전이 있어서 데려가고요. 관우가 레벨이 너무 낮아서 이번 전투 다 데려갈게요. 사실 관우는 장판포 전투에서 등장하지 않아서 상관없긴 한데 너무 낮아버리면 나중에 곤란할 수가 있어서 예, 지금 데려가려고 합니다. 예, 좋습니다. 음, 여기까지는 괜찮고, 주인공이 또 뭐 앞을 막고 뭐 이런 식으로다가 싸울게요. 음, 이렇게 할까요? 아이고, <laughs> 쳐맞았네. 바로 일기토 걸고 관우가 레벨이 낮으니까 막타를 관우 줄게요. 또 병목 형상, 제가 제일 싫어하는. 아, 너무 가지 말자. 에, 더 움직여봤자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여상? 장비 어딨어? 예, 종로마 잠깐 주고요. 장비하고 조우는 이런 단기 접전이 많아가지고 레벨 올리기가 좀 편합니다. 때리기만 해도 경험치가 많이 오르죠. 잡을 수 있으면 좋고 못 잡으면 다른 애가 잡을게요. 이제 주인공은 저기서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싸우고요.
여기 이 게임에는 그 방어구가 없으면은 전혀 너무 약하거든요, 솔직히. 그렇기 때문에 잘 배치해 놓고 나중에 오는 애들을 또 잡고. 방어력 높은 애들이 있나? 장비가 방어력이 높네? 왜, 왜지? 아니지. 방, 방어력은 낮은 거죠. 지금 다 애들이 방어력이 낮거든요. 조운이랑 유비가 그나마 괜찮네. 조운, 유비, 그리고 주인공은 이따가 쟤 죽이고 나서 일단 얘네들이 맞고. 지금 관우조차도 믿을 수가 없는 게, 어, 방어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얘들 멍청하게 가만히 있거든요. 어, 근데 그 중에서 움직이는 애들이 있어요. 움직이는 애들부터 잡고 그 다음에 싸, 싸우겠습니다. 절대 주도적으로 싸우면 안 되고요. 어, 퇴학당할 위험이 있어서 이렇게 여기 혹시 모르는 얘네들 막아내고 돌아와라. 음, 이런 애들 잡아야 돼요. 어. 한방 컷은 안 나갈 테니까. 그러면 이제 이십, 이십삼밖에 안 되잖아. 얘, 이런 애들 잡아봤자 솔직히 경험치도 많이 못 얻고. 어, 한방 컷이야? 또 막아야 되니까 이렇게 할게요. 아, 아이고, 자기 자신 회복할걸. 저 이게 설치는 애들이 있으니까.
조순 이십칠, 조홍. 연노병은 연노병이 처리하고, 음, 쟤는 괜찮고 장비로 잡, 잡을 수 있으면 잡고, 못 잡으면 다른 애가 잡, 잡는 거죠. 아직 저 뒤, 뒤편에 보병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관우는 조심해야 돼요. 연파 이런 애들이 엄청 강력하게, 강력하기 때문에 더, 더더욱이나 그렇습니다. 한방 컷? 어, 좋아요. 쟤는 뭐 우리가 잡는다고 해서 경험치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. 관중. 이제 궁병이 많이 사라졌죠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심스럽게 움직이겠습니다. 제가 이거 어 제트를 리트를 좀 많이 해가지고요. 한 명도 퇴학 안 시키고 싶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. 휴. 음, 이 정도는 때려줄 수 있지.
아, 될 리가 없지. 그냥 팰걸. 아, 나 참. 아, 이거 왜 안 되지? 이번에 무조건 잡을게요. 제가 왜 안 움직이는지 모르겠는데 재수 없으면 퇴학하거든요. 아이고. 극도로 조심하면서 플레이하고 있죠. 멈췄네. 어, 안 움직이네. 어, 오케이. 그럼 샌드백이죠. 어, 안 움직이면 뭐 누가 잡을까? 레벨 낮으네. 번쾌. 아, 얘 짜증나니까 잡아야겠어. 백기? 어, 얘 무서운데? 걔 멈춘 애들이 있어, 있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혹시 몰라서 퇴각 당하면 안 돼요. 상태 다 괜찮고. 에이, 오버하지 말자.
역시 이럴 줄 알았어. 백기 잡을게요. 백기. 얘 또 방어력이 미쳤거든요. 아, 죽여버려. 아, 쟤, 쟨 필요 없어. 어디 갔어? 초선. 아, 얘도 또 헌원인지 뭔지 관우로 때려도 일, 일밖에 안 날걸요? 방어력이 미쳤죠. 저런 놈들이 있어가지고. 하하. 아, 너무 센데? 이 방어구가 없으면 이, 이 모양이에요. 어, 아무리 관우라도 소용이 없어. 아니, 왜 안 되는 거야? 하긴 제 지, 지능이 막 구십육 이러니까. 얘도 다 잡자. 원래 안쪽으로 갈수록 약해져야 되는데 레벨은 약하, 약해지고 있죠. 근데 방어구는 점점 좋아져가지고 아까 유방이랑 그 헌원인가요? 방금 죽은 걔는 뭐 방어력이 장난이 아니죠. 하, 저것도 못 잡네. 유비도 빨리 이십팔이 돼야지 좋은데.
아, 진짜 아프다. 방어구가 없으면 저, 저 모양이라서 약간의 노가다가 되고 있네요. 죽이고 죽이고 못 잡네. 얘는 그래도 뭐 이상한 방어구는 없어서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어디 갔어? 위압이 있을 텐데. 뭐 한방 컷 당하지는 않겠지 설마? 한방 컷 당하지는 않겠지 반대로. 어, 좋아요. 뭐 이렇게 하면은 경험치 많이 얻을 수 있고, 있을 것 같긴 한데, 일단 조우는 저거 만들고 보병차 유비로다가 잡아서 어 이렇게 합시다. 이십팔 만들어야지. 좋아요. 어, 장비도 이십팔. 예, 좋습니다.